흑선으로 여기에 보이는 흑을 살리면 되는 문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여길 둔다면 백은 치중을 들어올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흑이 지금 있는다고 하면 이건 바로 흑이 잡힌 형태가 돼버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보이는 약점을 한번 노려봐야 되는데 일단 단수를 한번 쳐봅시다. 자, 그럼 백은 받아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여기서 묘수가 나오긴 합니다. 여기 키워 죽이는 수를 보셨습니까? 백이 잡는다라고 하면은 여기를 놔줄 수 있는 수가 있었습니다. 백이 잡는다 하면은 이거는 백이 잡히는 꼴이 돼버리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 흑이 두 점을 잡아봤자 여기 환격당하는 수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흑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최초로 넘어가서 이 수는 정답이 될 수 없겠죠. 어딜 놔줬어야 됐냐? 일단 단단한 한 집을 만들어줬어야 됩니다. 백은 일단 이렇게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그때 이어주고 백이 두 점을 잡는다 하면은 그 약점을 다시 한번 해본다고 하면 이 흑은 살아갈 수 있겠죠.